안녕하세요. 전국적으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맺고 싶은 한성카입니다. 삼백팔십 킬로미터의 거리를 달려서 온 이곳은 강릉입니다. 재미로 시작한 무료 출장 장착 시공이 이렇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어요. 일 박 이 일의 일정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은 한성카의 브이로그 강릉편으로 저의 진실된 모습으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강릉에서 볼보 육 더블 세대 시공하며 놀고 가는 영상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고고싱! 지금 보시면 정말 그 차주님의 성향에 맞게 현란한 것들이 정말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막 여기 인형도 있고요. 이 카메라도 모두 다 걷고 새로운 카메라로 작업을 할 거예요. Counterweight가 이렇게 달려있기 때문에 이 위쪽에다가 한성카만의 브라켓을 사용해서 탈부착이 가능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레인은 이렇게 양쪽 꽁무니가 정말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카메라를 다실 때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이런 식으로 카메라를 달게 되면 현재 제가 보이는 이런 위치로 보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밑에 사각지대 부분을 잡을 수가 없겠죠. 그런 부분을 한성카만의 이런 브라켓을 사용해서 이 밑에를 볼 수 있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이따가 영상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리도 있고요. 고객님께서 선물로 주신 강릉 커피. 역시 강릉에 와서 강릉 커피를 마시니까 정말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커피 한 잔의 여유 정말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불필요한 기존의 카메라들은 모두 탈거를 하도록 할게요.
기존에 이 배선들을 보시면 이렇게 전부 다 밑으로 노출이 되어서 작업이 되어 있죠. 이제 이런 부분이 나중에 간섭이 생겨서 배선의 노후화로 단선이나 이제 끊어짐으로 인해서 카메라가 나오지 않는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지금 캐스퍼인지 뭐 뭔지 모르겠는데 이 고객님께서는 정말 이 오리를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모든 배선의 접촉 부위는 납땜 작업으로 배선의 접촉 불량을 완벽하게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별거 아닌 사소한 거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정말 신경을 써서 작업을 해주셔야 차후에 엄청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볼보 육 더블 일 번 붐 카메라, 이 번 우측 전방 카메라, 삼 번 좌측 꽁무니, 사 번 우측 꽁무니로 이제 안전하게 사각지대 없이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강릉 볼보 육 더블 일 호차 시공이 끝나고 이제 이 호차, 삼 호차까지 지금 모두 다 집결이 되었으니까 이 호차, 삼 호차까지 작업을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오후 일곱 시가 다 되어갑니다. 확실히 전주보다 강릉이 날씨가 더 많이 추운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추위를 모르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마무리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 디월트, 디월트에서 나온 엘이디 램프를 한번 사봤는데 정말 밝은 것 같아요. 직선 사백 미터까지 쏜다고 합니다. 오늘 야간 작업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이제 오늘 어느 정도 이렇게 다 끝내놓고 내일 마무리하고 한 대 더 마무리해서 작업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강릉의 스타벅스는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자연이 주는 이 행복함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모닝커피 한 잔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해 볼게요. 자, 강원도 이 일차 볼보 육 더블 어제 마무리 하지 못했던 장비 마무리까지 하고 이제 남은 한 대까지 마무리해서 강원도의 일정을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딱따구리에도 붐 실린더 카메라 장착으로 전혀 간섭 없게 작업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일 번 붐 카메라, 차량의 건너편까지 이렇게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전부 다 카메라로 보여지기 때문에 작업을 하실 때 정말 안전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화각이 정말 넓어서 이렇게 붐대를 올리게 되면 거의 이 모든 부분들이 다 찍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일 번 붐, 이 번 우측 카메라, 삼 번 좌측 꽁무니, 오 번 우측 꽁무니, 이렇게 바퀴 부분까지 전부 다 보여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볼보 한 대만 더 시공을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딱따구리 실린더 카메라 같은 경우는 제가 정말 연구를 많이 해서 만들어낸 결과이기 때문에 그 어느 제품보다 견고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작업이 끝나면 그냥 가는 게 아닌 어느 정도 작동 테스트를 거쳐서 설치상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에요. 한성카는 각종 중장비 자격증수로 고객님들이 계시지 않아도 이렇게 테스트 작업을 다 하고 믿고 맡길 수 있는 한성카입니다. 기술의 차이를 경험해 보세요. 강릉에 와서 볼보 육 더블 총 세 대 시공 마무리하고 이제 저는 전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강릉에 와서 정말 뿌듯하게 작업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